왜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발디의 나이트메어. 전에 요거 3개 golden principal head랑 golden 발디 head까지 얻었고, 요거 이번에 요거 이제 얻을 차례죠. Hard mode, normal mode도 아주 가지가지 <laughs> 모두에게 갑툭튀를 당했는데, 아, hard에도 또 얼마나 어려울지 또 벌써 걱정되는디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Hard mode 스타트. 일단 문에서 소리 나는 거랑 창문에서 소리 나는 거는 그때 보면 되는 것 같아. 그때 보면 되는데 여기랑 침대에서 발디 선생님이 나오는 게 문제거든? 여기? 문이 안 왔지? 없지요? 없구요? 뭐 왔는데? 어머! 아! <laughs> 양말이 들어가 있네? 교장 선생님 퇴근하시고 <laughs> 양말 갖다 놨나? 늦지 않게 열었는데도 죽었어. 나와봐, 양말. 양말? 헉, 들어왔어. 1, 2, 3, 4. 찍! 아, 이것도 닫는 거네. 맞네. 맞지? 없고? 없고? 없지? 여기? 없고? 또 왔네? 잠깐만. 뭐 온 거 같아. 발디쌤 안 왔어? 소리 안 나고? 없지? 발디쌤? 쌤? 여기 계시나요? 여기 있나요? 없는데요? 여기 있나요? 없어? 여기? 없고? 쌤이 안 오시네? 소리 안 나지? 뭐 옥장에서 이렇게 양말이 자주 와? 어? 교장쌤이 양말을 아주 많이 갖다 놨나 보네. 여기다가 옷장에다가. 빨기 싫어가지고 나한테 주고 가신 거 아니야? 왠지 그런 거 같은데? 이봐! 몇 컬레나 넣어놓으신 거예요? 네? 안 왔고 문에는? 여기도 없고? 양말만 나오려나? 마치 양말만 나오나봐. 지금 2시네 벌써? 지금 양말만 나왔어. 여기 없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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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똑똑해야 돼, 똑똑해야 돼. 아니다 아니다, 얘 아니다. 얘다 얘다 얘다. <laughs> 2시까지는 양말만 나오다가 창문에 일진 발디랑 동시에 나왔어 방금은. 왠지 초반에는 양말이 러시하는 것 같고, 한 2시부터 창문이랑 발디랑 같이. 뭐야 이거.
어디 계시는 거야? <laughs> 후레쉬 비춰야 되나봐. 발디쌤 소리 듣고 있는데 얼굴을 들이미셔. 여기 있을 때 나타났거든? 근데 이제 비치고 있어야 되나봐 얘를, 발디쌤을. 왜냐면 내가 바로 뒤로 빼서 여기랑 여기를 확인했는데 없었어. 그럼 여기서 나타나는 것도 그냥 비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지? 발디쌤 왔고 똑똑 일진? 얘가 포테이토라고 그랬는데 내가 얘가 일진이래. 일진? 일진 왔냐? 갔지? 양말 바로 왔네? 안 갔네? 없쥬? 이제 비쳐? 비쳐도 안 가. 뭐야 발디쌤. 여기서 나타날 때가 문제네. 여기 이 문도 함부로 보면 안 되나봐. 이 문 소리를 함부로 들으면 안 되는 거지. 이 침대에 있단 얘기거든. 이 여기에 올라오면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거든. 일단 봅시다. 어디 계시길래? 에? 와봐요. 네. 일단 양말. 초반에 양말 공격 맞지? 이게 없고, 없고, 어? 양말이 왔네? 교장 선생님이 엄청나게 벗어놓고 간 양말. 엄청 초반에 엄청 나와. 초반에 무한러시. 그리고 발디쌤이 이제 올 때가 됐거든. 똑똑똑. 빨리 빨리 빨리. 일진! 창문 밖에서 내다봄. 눈빛 뚫어짐. 갔다. 발디쌤 올 때 됐어. 발디쌤 맞지? 여기 안 오고. 양말 3 발디쌤 알았지? 여기 안 오고. 양말 양말도 안 왔네? 쌤? 발디쌤? 거기 계시나요? 여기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요? 몰라? 왜 안 오지? 올 때가 됐는데? 어? 안 오셔. 뭔 일이래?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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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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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응? 1등 상자? 분명히 발디쌤 책상 밑에 있었는데 1등 상자가 문에서 왔어. 그러니까 줄넘기가 문이랑 1등 상자랑 줄넘기가 문에서 오고, 여기가 양말이랑 교장 선생님이 같이 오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발디쌤이 오시고, 여기에 발디쌤이 <laughs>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후레쉬를 비춰도 죽고 안 비춰도 죽고. 아마 침대로 내가 돌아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돌아가도 나타났거든? 일단 해봅시다. 일단 여기만 처음엔 돌아보다가 일단은 침대 밑으로 들어가는 건 소리가 나거든? 발디쌤이? 소리 안 나고. 여기 요거 깜빡깜빡 이거 깜빡깜빡 깜빡. 아유 깜빡깜빡 깜빡 요거 깜빡깜빡, 그지? 문에 기대는 건 깜빡깜빡. 키지 말고 깜빡깜빡. 꺼도 안 되고. 내가 계속 죽었단 말이야? 침대 밑에 없고. 소리 안 나죠? 없고. 여기 확인. 그리고 여기 확인. 나머진 소리로. 음악 소리 나지? 막았어. 오케이. 발디쌤 안 오시고. 없쥬. 오케이. 셋이. 양말 겁나 많이 넣어놔서. 오케이. 발디쌤이 올 때가 됐는데 일진이 왔네? 그 다음에는 발디쌤이 올 때가 된 것 같아. 발디쌤? 양말이 먼저 왔어? 양말? 갔쥬? 넷이? 빨리? 양말? 발디? 발디? 어? 발디쌤?
발디쌤? 뭐지? 왜 안 오시지? 5시 되는데? 어? 이상한데? 발디쌤? 1, 2, 3. 발디쌤? 발디쌤? 어? 이상하네? 쌤? 쌤? Where are you, 쌤? 어? 뭐야? 안 오는데? 6시 되겠는데? 어? 어? 뭐지? 양말이 더 오네? 맞지? D? K? 소리 안 나고? 일진? Nice! 오! Congratulation. 컴퓨터를 주네? 와, 별 4개. 이제 2개 남았는데 이번에는 Old Computer Terminal hard mode를 complete하면 주는 award래요. 다음엔 뭐지 그러면? 다음엔 폴터 모드라는 게 있네? 뭔가 map도 좀 다른데? 가이드부터 normal, hard까지는 다 같은 map인데 얘는 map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 발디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대. 그래서 다시 여기에 방문을 해서 마지막 싸움을 하래. Oh my. 좋아요. 요거는 다음에 이어서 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별 4개 따고 컴퓨터, 요거 컴퓨터, 요거 컴퓨터까지 얻었어요. 다음에 요거 폴터 모드 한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발디의 수학선생 나이트메어 1.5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